2025년 7월 1일 오늘 아침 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446장 주 음성 외에는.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입니다. 404절로 이루어진 계시록에서 요한은 묵시, 계시의 기원과 내용, 전달 경로에 대해 자신의 증인됨을 밝히며 이 묵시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을 축복합니다. 계시를 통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알려주십니다. 계시는 감춰져 있어서 지각할 수 없는 초월적 실제를 드러내는 것으로 계시의 원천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밝혀 알려주지 않으시면 아무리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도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면 어린아이라도 깨닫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의 천사를 통해 요한을 통해 자신의 모든 계획과 목적을 자녀들에게 숨김없이 알려주길 원하십니다.
계시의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는 자들이 앞으로 일어날 일들로 두려워하지 않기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평화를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도 오실 분이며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어느 한 시대에 존재하셨던 분이 아니라 항상 계셔서 역사의 현재와 과거와 미래를 모두 운영하십니다. 계시록의 첫 독자들은 로마 제국의 강력한 힘 아래 짓눌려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그들이 위축되거나 용기를 잃지 않도록 세상과 역사를 통제하시는 하나님을 새로운 언어로 소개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계관으로 조합된 오만한 말들이 우리의 길을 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들 가운데 계셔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새로운 문법과 언어를 가르치십니다. 요한은 연로한 몸으로 유배지에 있으면서도 자신의 본대로 증언하기 위해 글을 썼습니다. 전에도 말씀을 직접 듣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았다고 생생하게 증언한 바 있습니다. 날마다 인격적인 말씀을 묵상하면서 체험한 하나님의 이야기를 어떤 방식으로든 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예언의 말씀으로 미래를 예측하는데 관심을 두기보다 오늘 읽고 들은 말씀에 드러난 하나님의 뜻을 오늘 이곳에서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이 일상에서 구현되도록 모든 일에 말씀이 관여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된 책인 요한계시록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좋아요, 구독을 주시면 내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